서울 강북을 국회의원 한민수입니다. 우리 위원회가 지난 4월에 SKT 해킹 사건 이후에, 사고 이후에 청문회를 두 차례 열었습니다. 통신사 전수조사 얘기도 했었고 우리 과방위 차원의 TF 논의도 있었어요. 아시는 것처럼 7월 4일 날 민간 합동조사 결과 도출까지 내놨습니다. 근데 3개월도 안 돼가지고 지금 모든 국민들께서 불안해하시는 해킹 침해 사고가 또 있었습니다. 상당히 대단히 유감스럽다는 말씀 드리고 정치하는 사람으로서도 저 국민들께 죄송스러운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저는 무엇보다도 청문회를 준비하면서 과연 국회와 정부가 재발 방지를 위해서 만들었던 대책들이 통신사들에게는 어떤 영향을 주었는지 도대체 어떻게 받아들였습니까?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거는 질의에도 나오겠습니다만은 진짜 허무함마저 듭니다. 국가기관 통신망으로서 KT의 민낯을 확인했어요. 이런 국민들이 불안해하고 염려하시는 일이 터졌는데 이런 사건을 축소하고 은폐하려고 들읍니까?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까지 태도를 보면은 어떤 이런 엄중한 사태에 대해서 이런 식의 일밖에 못하지요? 저는 이건 전 국민을 기만하는 걸로 봅니다. 그래서 시작에 앞서서 저는 김영섭 대표를 비롯해서 이 사태에 관련된 임원진들은 모두 사퇴를 해야 된다고 보고 있어요. 황태선 CISO입니까? 보안실장님 나와주십시오. 이 서버 폐기 관련해서 이 앞으로 나와주세요. 관련해서 황당무계한 말바꾸기를 확인 좀 하겠습니다. 가급적 시간이 제한되어 있으니까 답변을 짧게 해주세요. KT 4개월 전에 SKT 사고 이후에 CEO 지시로 외부 전문 보안업체 서버 전수가 바뀌었습니까? 그때 책임자가 누굽니까?
예, 그렇습니다. 제가 책임자 있습니다.
그러면 그 업체가 어떤 서버들에 대한 로그를 백업해 갔습니까?
대상은 이제 KT 전사 서버 33,000대입니다.
그러면은 백업 로그가 있었다는 사실을 언제 인지했어요?
분석 데이터가 있다는 사실은 제가 9월 15일 내부 회의를 통해서 인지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9월 15일에 인지를 합니다. 그리고 국회의원실에 다 와가지고 9월 3일 날 프렉 보고서의 해킹 정황 관련해서 설명을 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면 그때까지도 약 2주 동안에 이 백업이 돼 있다는 사실 자체를 몰랐던 겁니다. 맞습니까?
예, 제가 그 부분은 면밀하게 살피지 못해 송구합니다.
아니, 그렇게 넘어갈 문제가 아니고요. 이 9월 15일 이전에 해당 직원들, 다른 정보보안실 직원들과 이 관련된 통화를 하거나 대화를 나눈 적이 있습니까?
이와 관련해서는 없습니다. 없는 걸로 기억합니다.
뭘 기억합니까? 제가 확인했는데.
다시 오후에 물어볼 때까지 다시 확인하세요. 위증이 될 수 있어요.
예,
그러면 9월 15일 날 백업 로그 존재 파악한 이후에 18일 임원회에서 이걸 논의했습니까? 그 3일간 뭐 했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이 중요한 사실이.
9월 15일에 그 해당 업체로부터 최종 조사 결과 보고서를 받고 제가 보고를 받았습니다.
그러면 3일 동안은 보고받고 임원회의에 이 엄중한 일을 보고를 안 하고 있었어요?
거기에 담겨져 있는 내용이 침해 흔적 4건, 의심 정황 2건에 대해서 정확히 내부 검증과 재확인 절차를 밑에 지시하였습니다.
키사에는 어떻게 알렸습니까? 키사에 알렸다면서요.
예, 9월 18일 그 저희 위기관리센터 미팅에서 이 사실을 공유드렸고,
자, 그러면 키사 담당팀에서는 KT로부터 서버의 백업 존재 사실에 대해서 연락받은 적이 없다고 합니다. 키사 원장님도 나와 있는데 누가 거짓말하는 거예요? 보니까 KT는 합동조사단에다가 이 얘기를 알려줬다고 합니다. 이게 키사에게 알려준 겁니까? 9월 19일 날 기억하시죠? 그때 우리 과방위 차원에서 KT 현장 점검 나간 날입니다. 알고 계십니까?
예, 그렇습니다, 위원님.
근데 그러면 우리 황태선 실장님은 9월 15일 날 인지했는데 현장 점검에서 왜 위원들에게 이런 얘기를 밝히지 않았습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너무 좀 송구스럽게 말씀 올립니다. 제가 그때 당시 너무 경황이 없어가지고 미처 말씀,
경황이 없다고 이런 얘기를 안 합니까? 이러니까 축소 은폐 의혹이 나오는 거예요. 또 물어보겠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더 심각한 일이 벌어졌어요. 어제 새벽에 우리 의원실에 답변 나온 거 PPT 한번 보십시오. 원격 상담 서비스 서버에 의심정황 일종이 포함되어 있다. 이게 뭡니까? 그리고 바로 보도가 나온 게 7월 9일 날 용역업체가 KT의 서버 침해 상황에 대해서 중간 보고를 했다고 합니다. 사실이지요?
제가 중간 보고를 받은 시점은 7월 22일입니다.
그러면 7월 9일 날 용역업체가 한 거는 허위 보도입니까? 사실이 아닙니까?
제가 알기로는 7월 9일에 원격 상담 서비스에 대한 흔적 조사를 착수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어제 밤 늦게 받은 원격 상담 서비스 서버에 의심정황 한 종이 포함되어 있다. 이거는 언제 인지한 겁니까?
기억하로만 중간 보고 7월 22일에 제가
그러면 7월 20일 좋습니다. 7월 22일 날 받아가지고 이 한 일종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까지 받았는데 그 이후에 이 사고가 벌어지기까지 아무 조치도 안 했어요?
이거 뭐야?
해당 업체에서는 사실은 의심정황 한 건이 미사용 계정에 대한 존재였습니다.
이거 다 이상하다. 이상하다. 다 이상하다.
저희
저는 이렇게 안이하게 대처를 하니까 이런 침해 사고가 벌어지고 축소 은폐 의혹이 나오는 겁니다.
일을
제가 지금 일물일다식으로 물어본 것만 봐도 이게 해소가 됩니까, 의혹이?
제 전화 녹음해와.
저는 현장 점검 자리에서도 폐기에 대해서 사과를 하셨다고 했는데 진정성을 의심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김영숙 대표님.